안녕하세요. 관상맨입니다. 오늘은 무역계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역계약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제죠. 가장 자주 등장하는 단어 FOB, CIF 같은 인코텀즈입니다. 인코텀즈와 같은 형태는 정형거래 조건이라고 해요. 정형거래 조건이란 무엇이냐면 무역 당사자 간 권리와 의무를 표준화된 형태로 규정한 약속입니다. 과거에는 각국의 상법이나 관습이 달라서 분쟁이 많았기 때문에 이를 국제적으로 통일할 필요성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정형거래 조건은 원래 인코텀즈만 존재하는 건 아니었어요. 여러 가지 정형거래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국제적으로 공인된 것이 바로 인코텀즈입니다. 인코텀즈의 정의는 물품 매매 계약에서 널리 사용되는 정형거래 조건을 국제상업회의소 아이씨씨라는 곳에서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제정한 이래 가장 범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정형거래 조건입니다. 인코텀즈가 그럼 어떤 역할을 하나? 이 FOB, CIF 문자 세 개로 계약서 작성을 간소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각국 상관습의 해석에서 발생하는 차이의 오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즉, 인코텀즈는 매도인과 매수인이 어디서 물품을 인도하는지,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비용을 납부하는지를 명확히 구분해 놓았어요. 그렇다면 인코텀즈는 언제 최초로 탄생했을까요? 최초의 정형거래 조건 탄생은 천팔백십이 년 영국에서 탄생했다고 합니다. 영국 법원에서 운송 중 물건이 손상하면 누가 책임을 지는가에 대한 다툼에서 시작됐다고 해요. 최초의 거래 조건은 에프오비이고 천팔백팔십삼 년에 씨아이에프가 탄생했다고 하네요. 인코텀즈는 최근에 개정을 거쳐서 가장 최신은 인코텀즈 이공이공이에요. 인코텀즈 이공이공은 운송 방식에 따라 크게 두 파트로 나뉩니다. 일 번 모든 운송에 사용되는 방식, 그리고 이 번 해상 내수로에만 사용하는 규칙. 이 해상 내수로에만이라는 단어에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모든 운송에 사용되는 방식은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아이, 씨아이피, 씨피티, 디에이피, 디피유, 디디피 총 일곱 가지가 있고요. 해상 내수로에만 사용되는 운송 방식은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 씨아이에프, 씨에프알이 있습니다. 총 열한 가지 운송 규칙이 있습니다. 제가 상사에서 실무할 때 이 인코텀즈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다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관세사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정말 잘못 사용하고 있었구나. 만약에 무-, 무역 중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이게 크게 책임 소지를 물을 수도 있어요. 안 물으면 다행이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인코텀즈를 반드시 정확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실무에서는 너무 정확하게 사용하지 않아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인코텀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건별로 간단하게 한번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부터는 세부 인코텀즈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